안녕하세요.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 탈무드의 지혜. 가장 부유한 사람. 한 젊은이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스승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부자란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란다. 젊은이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그럼 아무것도 바라지 말란 말인가요? 스승은 그를 데리고 한 노인의 집으로 갔습니다. 노인은 작고 소박한 집에서 살고 있었지만 표정은 누구보다 평온하고 따뜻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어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게 햇살이 있고 물이 있고 건강한 손발이 있다. 나는 오늘도 부자다. 젊은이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부유함은 소유의 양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눈에 달려있다는 것을. 진짜 부유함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도 마음이 부유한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좋은 꿈 꾸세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이트북 스토리에 큰 힘이 됩니다.